친일파 후손의 주장, 그럴듯하게 들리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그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 역사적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이제 친일 반민족 행위자 재산조사위원회의 반격입니다. 응암동에는 아직도 이해승 후작을 기억하는 노인들이 살아계십니다. 마을 경로당에서 평생 응암동에만 살았다는 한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어르신 여기 응암동에 어렸을 때부터 어르신 여기 저 일제시대 때도 여기 사셨어요?
일정 때보다도 더 먼저 살았어. 왜?
땅의 처음 주인이 과연 누구였는지 물어봤습니다.
그 전에는 누구 땅인지는 모르.
아, 그, 그 전에는 뭐, 뭔 누구 땅이야.
할아버지가 기억하는 땅 주인은 누굴까?
대희문이라고 있어. 외놈 있을 적에 다 자기 앞으로 만드는 거지. 어, 두목이니까, 외놈들 앞에 두목이니까, 적산, 구구지는 구구지는 생겨서 다 자기 앞으로 만드는 거지.
네. 혹시 저 이름 기억나세요?
이해승이야, 이해승. 요, 그 산 넘어 살잖아.
후손들은 왕으로부터 받았다고 하고 동네에서는 국유지를 가져갔다고 하고 어느 것이 진실일까?
여기 살았던
취재진은 재산조사위원회와 함께 국가기록원을 찾았습니다. 국가기록원에는 일제시대 임야조사부가 있습니다. 문제가 된 응암동의 당시 주소는 고양군 은평면 응암리. 천구백십칠 년 발행된 임야조사부에서 당시 토지의 첫 번째 주인이 누구였는지 확인했습니다.
이게 지금 그 처음 사정받은 사람이 누구로 돼 있는 거예요?
삼십육 번지는 이해승으로 되어 있네요.
구청에서 확인한 임야대장과 같은 이름이었습니다. 후손들의 주장대로 진짜 나라에서 받은 땅일까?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이해승이라는 이름 위에 나라 국자가 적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이 원래 국유지였다는 증거입니다. 또 나라 국자 밑에는 한자로 무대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런 조건으로 산림을 십 년간 뭐 잘 해서 나무가 잘 살아면 주는 거예요, 소유권을. 그래서 저거는 조상대대로 내가 받은 땅이라고 주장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임야조사부를 자세히 살펴보니 나라 국자 옆에는 사사로울 사자도 적혀 있었습니다. 총독부 시절 이해승이 국유지를 무상으로 빌렸다가 후에 개인 소유가 된 겁니다.
사표지가 있어요. 기록이 좀 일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해승의 그 자기는 일본 귀족이에요. 조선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일본 귀족을 조선을 대표해서 이제 몇 사람 받은 일본 귀족인데 이 사람들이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서 적응도 잘하고 자기네 통치에 기여를 해야 된다 이거죠.
이해승 후작은 당시 이런 방식으로 엄청난 규모의 국유지를 갖게 됐다는 것이 조사위원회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근데 요거는 팔십일 정도예요.
네.
그러면 삼천 평 하면 얼추해도 이십사만 삼천 평 정도죠. 상당히 많은 토지죠.
친일 행각을 벌인 적이 없다는 후손 측의 주장은 어떨까? 물론 조사위원회의 판단은 다릅니다. 이해승은 천구백십 년 후작이 됐고 같은 해 은사공채라는 이름으로 일본으로부터 돈을 받았습니다. 이해승 후작이 받은 액수는 십육만 팔천 원. 요즘 돈 가치로 환산하면 삼십삼억 원을 조금 넘습니다. 왕족이었기 때문인지 십오만 원을 받은 백작 이완용, 십만 원을 받은 자작 송병준보다 많이 받았습니다. 이후 조선귀족회 회장도 지냈습니다.
후작 작위를 받자마자 이해승은 그의 보답이라도 하듯이 어, 천황을 직접 마련하는 귀족 대표로서 어, 동경에 가서 또 참배를 하기도 하고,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이후에 어, 조선 귀족 회장을 맡으면서 어, 다시 한번 또 일본의 전쟁 침략, 어, 침략에 그 굉장히 협조하는 그런, 그래서 뭐 헌금할 때 뭐 국방 헌금을 모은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어, 해방이, 그러니까 일제가 패망할 때까지 꾸준히 해옵니다.
일제시대 사진 한 장도 눈에 띕니다. 태평양 전쟁이 시작되자 당시 조선귀족회 회장이던 이해승 후작은 귀족들의 돈을 모아 대표로 군 자금을 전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손 측은 이해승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가 아니므로 재산 귀속은 위법이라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한일합방 이전에 한일합 그 사회에 나가서 연세로 보나 그분 연세로 보나 사회적인 경력으로 보나 한일합방이라는 큰 그 역사적인 사건에 공을 세울 만한 입장이 전혀 있지 않았습니다.
잘 들어보면 일제시대에 친일 행위를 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한일 합방에 공을 세우지 않았다는 주장입니다.
했는지 아닌지 공부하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귀족이나 왕족이라면 뭔가 그 시대에 가장 많은 혜택을 받았던 사람들인데 그분들이 그 나라가 멸망하고 할 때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했다면, 그리고 나라가 망한 이후에 그 새로운 사회에서 나름대로 많은 혜택을 받았다면 그것은 그 이렇게 귀족다운 왕족다운 발언은 아니지 않을까.
이런 주장에 대해 역사학계는 어떻게 생각할까? 일제시대 귀족 출신이면서 특별법에 맞서 소송을 내는 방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재산조사위원회가 삼십이만 오천 제곱미터, 시가 칠십일억 원의 땅을 귀속한 자작 민영휘, 이해승, 민상호에 이어 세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취재진은 아직 알려지지 않은 민영휘 자작의 공적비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춘천의 한 초등학교를 찾았습니다. 학교 화단에 그리 크지 않은 비석이 보입니다.
산해와 같은 은덕을.
여기 있잖아요. 산의 언덕이라고 산의 같은 언덕을 면민들이 이제 면민의 힘을 모아서 이제 하겠다 이런 거예요.
네.
일본의 자작이라면 일본의 아이들이 뭘 보고 뭘 배우겠어요. 이거 아무 돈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민영휘는 천구백십 년 자작 작위를 받았고 조선 식산은행의 설립위원으로 활동하면서 민족재산을 빼앗는데 앞장섰다는 게 조사위의 판단입니다.
수작에 대한 부분, 작위를 받고 그것을 끝까지 유지를 했고 또 여러 가지 단체의 네. 대표격으로 상당 상층부에 있었고 또 그런 거로 인해서 일제로부터 훈포장을 받았고 네. 또 그것이 이제 습작이 됐고.
그런데 민영휘의 후손들도 지난해 십일월과 올해 이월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했습니다. 역시 친일 반민족 행위자는 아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소송을 주도하고 있는 후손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민영휘 소실의 세 아들 가운데 맏아들의 후손인 민모 씨.
그 방송국에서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좀.
찾아왔는데요.
네? 아, 저 그 땅 관련해서요.
어, 땅 관련해서 시방 시방님 안 계신데 이사장님이.
아, 좀 전에 계시다고 하셨잖아요.
어, 나 계신다던데 안 계신데.
아, 지금 안 계시다고요?
네네네.
아, 저 실례지만 어떻게 되세요?
나 여기 집 벌어서 잠깐 왔어요.
한참을 기다렸지만 역시 취재진과의 만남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할 말이 많다며 취재진이 남긴 연락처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예상대로 후손 측은 우선 민영휘의 친일 행적을 부인했습니다.
재산조사위원회 쪽에서
민영휘 선생님께서 친일의 대가로 땅을 취득한 것이다.
아니지, 아니지. 그래도 근거를 대라. 어느 날 몇 시에 어디에 있는 무슨 땅을 누구라는 사람한테 어떻게 억압적으로 해서 땅을 취득했다라는 근거를 대라. 그걸 대지 않고는 임의적으로 우리 보고 반민족 행위를 한 게 뭐 있어요? 어떤 사람을 고발해서 뭐 잡아제치를 했어. 뭐
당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때 시대 상황은 제가 알기에는 지금보다 더했어요. 국민 통치 개념에서. 그러니까 뭐, 뭐, 거둘 때 개인도 될 수 있고, 공안도 될 수 있고, 은배를 낼 수도 있고, 뭐, 훈장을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방편이 또 횡행하던 때인데, 그런 거를 전부 꼬집어가지고 친일 행위를 한 사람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그럼으로 해서 친일파니까, 친일파 재산은 국가가 환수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세상에 말이 됩니까?
그런데 이 후손은 재산 귀속 대상이 아니라는 근거로 색다른 주장을 폈습니다. 상속받은 땅이 아니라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돈을 주고 사들였기 때문에 친일파의 상속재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매매로 돼 있어요. 요즘 세상에 뭐 부자지간에 매매라는 것도 많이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아니겠어요. 요즘에는 뭐 그거를 기준해서 볼 때는 귀속, 국가 귀속하는 게 위험이다 이런 얘기죠.
취재진이 등기부 등본을 떼봤습니다. 주장대로 아들과 아버지의 매매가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근데 왜 상속을 안 하고 왜 매도를 하셨나요, 그때?
그래서 그거는 그때 사람이 아니니까 끄집어내서 얘기를 해볼 수가 없다고. 그러나 지금이도 그때도 다를 게 있겠어요? 어떤 재테크의 목적도 있을 거고.
그런데 민 씨의 후손은 민영휘가 몰래 독립운동 자금을 댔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승만 일기라는 문헌에 증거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승만 일기에 나온다고요? 그거를 저희 어디서 좀 볼 수 있나요? 뭐 도서관 가면 나오나요?
그걸 말이죠. 제가 바로 가서 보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 연세대학교의 교수라고 계세요.
그는 민영휘가 독립신문을 창간하는데도 돈을 댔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그 네 사람이 합의한 내용을 가지고 규모를 좀 줄여서 결국은 독립신문을 발간했다. 그게 일기에 나와요.
그 민영휘 선생님께서 이 돈을 대신 건가요?
그렇게, 그렇죠. 민영 피씨가 된 거지.
만약 독립운동에 적극 가담했다면 국가귀속에 관한 특별법 이 조 일 항에 따라 재산 귀속 대상에서 빠집니다. 취재진은 교수에게 그런 근거가 있는지 사실 여부를 물었습니다.
이제 이승만 일기 안에 그렇게 이제 그 독립신문을 창간하기로 했다는 어.
예. 신문이 아니에요. 그런 거 아주 정확해야 돼요. 맞아요. 한국 독립 문제를 외국인에게 홍보하는 잡지, 그냥 그렇게 잡지.
민영휘가 독립신문 창간에 기여했다는 후손의 주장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교수는 또 민영휘가 돈을 댔다는 주장에 관한 기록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 나중에 그 잡지는 나왔지만은 민영규라는 사람 돈, 돈으로 그 잡지를 냈다는 얘기는 전혀 없어요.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 잡지는 나중에 나왔는데 그거는 미국과 하와이에 있는 한인 교포들과 중국 사람들한테서 거둔 돈으로 한 거예요.
후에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자는 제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당연히 이제 그러면 제외를 해야 되는데 이제 말만 있고 증거가 없습니다.
취재가 끝날 무렵 민 씨의 또 다른 후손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이들은 소송을 벌이는 쪽은 자신들이 아니라며 민 씨 전체가 땅에 집착하는 것처럼 매도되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만약에 저희들이 나라를 위해서 헌납할 수 있는 그 재산이 있다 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필요하다 한다면 지금이라도 그것은 흔쾌히 내놓겠다 하죠.
지금 그 진행되고 있는 소송하고는 관련이 없는.
학교와 저와의 이름은 그 소송에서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 후손들은 지금까지 드러난 민영휘의 친일 행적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선인을 위한 학교를 설립하고 독립운동 자금을 은밀히 지원했다는 부분을 인정받아 명예를 회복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내놓을 땅이 있다면 기꺼이 내놓는 대신 후손으로서 명예를 찾고 싶다는 겁니다.
기록에 어떤 일경들이나 일제 치하의 눈을 피해서 여러 가지 했던 것들은 어, 이 지워져 버리는 이러한 세태들이 굉장히 저는 어, 잘못됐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정확한 기록을 가지고 정확한 그 문헌을 고증을 해가지고 저희들은 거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했던 것입니다.